그리고 그 박세현 씨랑 하셨는데 이거 법무부에 그냥 사실조회 하시면 될 문제 아닌가요? 제가 보니까 그 수사단 내 설치 근거 지금 궁금하신 게 그 다음에 어떻게 해서 했는지 그거를 법무부에 제가 보기에는 법무부나 검찰에 확인하시면 그냥 될 문제 같은데.
어, 근데 이거는 박세현 본인만 아는 겁니다. 좀 박세현 본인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대통령 쪽에서도 오동운 측 증인으로 신청해서 요 두 사람만이 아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니 근데
요 법무부에서 모르는 부분들인데,
아니 그러니까 대검이나 법무부에서 다 아시지 않을까요?
예. 그 경위는 경위는 저는 모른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제발, 제발 일단 그럼 사실조회도 하겠고요.
당사자 두 사람만 알고 있습니다.
사실조회를 한번 보내보면 안 될까요?
예, 그 결과 보고 일단 유지 채택을 좀 해주십시오.
그러면 뭐 예, 예 그러니까 아니 왜냐하면 이게 뭐 저 시스템
어쨌든 간에. 예. 꼭, 꼭 물어보긴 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뭐 발령을 받으면 저 그거를 공무원들이 뭐 알 수가 있나요? 그거는 지시한
근데 그런 발령이 없다는 거 아닙니까?
공무원들이 아니라 이 사건에 어쨌든 그 핵심적인 사람들인데요.
사람.
오동운 씨하고 이 그 박세현 씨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 측도 그 오동운 측을 또 증인으로 신청한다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예, 공조본, 예,
아 그래요? 지금 그런 게 있어요?
저는 처음 들어봅니다.
특수본, 아니 그쪽 변호인 변호인단 측하고
어 저희 다른 재 다른 재판 얘기하시는 건가?
적어도 지금 예, 지, 지금 현 재판부께서 하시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저는 한 번도 저 그 얘기를 들은 적이 없는데.
사건에서는 예, 전혀 예,
예.
예, 그쪽도
일단은요,
진행되지 않은 걸로 알고
하고
사실조회를 먼저
있습니다.
싶어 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넣어보겠습니다.
저희들이.
그분들은 지금 국무위원 저 관련해 가지고 그다음에 그때
예, 예,
뭐 이,
저 법률 법률 감정증인 교수님 한 분 뭐 그렇게 얘기하신 게 다인데
예, 이 사건과 관련 없는 사건으로 뭐 증인 신청하는 것에 대해서는 좀
아마 여러 사건이 지금 있으니까 아마 그렇게 마, 말씀드립니다.
예, 예. 근데 그쪽 변호인 쪽에서도 그 고려하고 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어,
그럼 사실조회 저희들 먼저 한번 해보고, 예, 그 다음에 그거 오는 거 보고 그럼 판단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증인신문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건지
예. 아, 근데 반드시 본인이 나와서 확인해야 될 사항들이 있습니다.
그런가요?
예, 예, 예.
<laughs> 저 재판부에서 그 그래서 그 보시면 잘 모르겠던데 한번 보죠.
법무부에서 이거 뭐 제대로 저는 파악 못했다고 판단을 이제 생각하고 있는데, 예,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예, 변호사님도 뭐 생각이 있으셔서 하시는 거니까 일단 사실조회 한번 보내볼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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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궁금하신 걸 딱딱 항목으로 해가지고
예, 저희들, 예, 하겠습니다. 예.
재판장, 재판장님 지금 오늘 그 들어온 증인 신청서 관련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 그 입증 취지를 보더라도 모두 이게 법률적인 주장입니다.
그렇게 해서 예, 예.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지금 신청하는 증인을 상대로 어떤 부분을 물어보려고 하는 것인지가 일단 불분명한 부분이어서 특검 측에서는 재판부의 입, 께서 말씀하신 그 입장에 더해가지고 그 점도 하나 더 고려를 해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지금 증인 신청서 박세현으로 돼 있는데 지금 본 사건에 관하여 피고인의 변호인은 다음과 같이 증인 신청서 김현태를 제출하는 바입니다라고 돼
그러니까 음.
아, 저 그렇게 돼 있나요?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럼 오탈자니까 뭐 그.
좀 예, 누구 어느 부분 어, 어느 증인을 지금 하는 건지 이름은 그게 설
아이, 아이, 그
훌륭합니다, 유 검사님.
이름은 그 화, 이름은 그 유추는 가능합니다만 이 부분을 좀
부분은 뭐 다른 파일이 제출된 모양이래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다 찾아내고 훌륭합니다.
명확하게 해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아, 예. 아니 저 그 아, 유병국 검사님 같이 정확한 분한테 그 저 오탈자 한번 확인을
예, 그건 수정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하시고 내셔야지.
아유,
훌륭하시네요, 이제 보니까.
오탈자.
네, 그렇게 섬세한 줄 몰랐습니다, 제가. 예, 죄송합니다.
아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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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기 아니 그러니까 저 이 증인 신청 자체가 적절한지 특히 그 검사님들 그 검사셨거나 검사님들 상대로 증인 신청하는 거는 조금
죽을 죄 지었습니다.
아유, 현, 현직 검사도 아닙니다.
재판부에서 보기에는,
현직 검사도 아니고 현재 변호사로 돼 있으니까.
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아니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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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검사셨거나 지금 검사이신 분들 상대로 하는 게 뭐 이제 이유가 있으면은 받아들일 텐데 이건 조금 좀 사실조회 한번 해보죠.
어, 재판님 지금 근데 대통령이셨거나 장관이시거나 국무위원들을 상대로 또는 사령관이었거나 이런 분들 상대로 수사하고 구속하고 재판하는데요, 뭐 재판에.
아니 뭐 저 검, 검찰은 뭐 저기 전혀 관계없는 사람들도 지금 기소해서 다 처리를 하고 있는데 민간인 하나 부르는 거 가지고 무슨 예, 예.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뭐 보고 들은 사 아니 보고 들은 사실이면 제가 또 제가 또 우리 저 변호사님들을 노엽게 해서 죄송합니다.
아유, 아유, 저, 전혀 노엽지 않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일단 다시 한번 사실조회로 일단은 한번 제출을 해보시고 그거 본 다음에도 또 그게 있는지 한번 지금 저 유병호 검사님 말씀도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시고요.
예, 예, 우선 제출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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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런 부분 다 뭐 법률적인 판단이나 뭐 조직에 관한 문제인 것 같아서 구성 그거에 관한 것 같아가지고 이따가 오후 두 시에 뵈면 되겠죠?
예.
예, 쌍방 뭐 더 말씀하실 거 있으신가요?
예. 그 아예 그냥 오- 오전 기일 아직 그 종료 전에 그, 그 차회 십이월 구일 기일 관련해서 저기 그 박수박 증인의 경우에는 그 차폐 시설에 더해가지고 그 증인의 신분이 노출되지 않도록 재판부께서 그 당일날 그 좀 적극 지휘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아, 예. 예. 그러니까 지난 기일에 그 말씀하시는 수준은 그 우리 그 칠공칠이나 저, 저, 거기 정보사 요원들처럼 일단은 방청객들로부터 하고 플러스 혹시 예.
예, 예, 예. 거기에 더해가지고 그 증- 그 증인신문 과정에서 예, 그 증인의 그 실명이나 소속 등 인적사항이 좀 그 노출되지 않도록 재판부께서 지휘해 주실 것을
어,
재판님
알겠습니다.
요청드립니다.
그럼 거기까지 하면 되는 거죠.
근데 재판님 죄송한데요.
일단 그렇게 하고 예.
그, 그 인원이 방첩사 인원에, 예, 방첩사 인원에 불과한데 검사들이 이렇게 특별한 보호를 요청하는 이, 이유를 모르겠고요.
의견 어떠신지.
해당 증인의 요청이었습니다.
소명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그냥 일방적으로 막 그 함부로 이야기해놓고 그것에 대해서 어떤 마치 진실인 듯한 그걸 보-, 보장받기 위한 그런 조치를 하는 거는 옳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없는 신빙성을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하겠다는 그런 뜻으로 저는 받아들여서 적절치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엄격하게 지금 어차피 방송도 되고 있고 또 공개 원칙, 재판 원칙이니까 함부로 저렇게 막 인정해서는 안 된다는 게 제 입장입니다, 재판장님.
음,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유만 조금 지금은 일단 증인 입장 연락해 보시니까 증인이 지금 그걸 원한다는 말씀을 해주신 걸로 받아들였고 사유만 조금 한번 저 구체적으로 이따가 오후에 다시 한번 말씀을 해주십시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 피고인 변호인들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제가 좀 당황스럽긴 한데 아니 군인 뭐 보호해 준다는데 그걸 뭐
아, 당연히 보여야 되죠. 근데 기준이 다르지 않습니까? 기준이. 그래서 말씀드려요. 기준이 일률적이면 좋은데 기준이 검사들 마음대로지 않습니까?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아까 박세현
아니 증인이 증인이 그걸 원하신다는 말씀으로 계속 얘기했는데
<laughs> 증인 원해도 안 해주시는 경우 많지 않습니까?
그래, 그래서 사유와 이따가 한번 좀 들어볼게요.
제발 그리고 죄송한데 한 말씀 더 드리면은 박희연 씨가, 박세현 씨 같은 경우에는 수사 절차 및 공소제기 절차가 불법이다라는 공소기각 사유를 입증하기 위한 것이고요.
오후에. 예.
근데 법적 판단만 있는 것이 아니고 법적 평가를 가능하기 위한 팩트가 들어가 있으면 반드시, 그래서 저희가 어, 소송지휘에 따르겠지만 사실조회 이후에 꼭 채택을 해서 채택을 좀 해주십시오.
예, 한번 보내 보내보겠습니다. 사실조회 한번 보내보시고, 예, 알겠습니다.
예.
저 신청할 증인 있는지 없는지 결정, 그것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박, 박세현이라고 박세현 몇 사람 있었는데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부분은 하, 그거는 일단 사실조회 한번 보내보죠.
사실조회 먼저 하고요. 예, 예. 알겠습니다.
제가 보기에 필요할지 잘 모르겠네. 일단 그 제가 보기에 제일 좋은 게 그래서 서로 안 하는 것도 방법이겠다. 약간 그쪽 안 하고 이쪽 안 하고 그것도 방법이다.
아, 저희가 불리하지 않습니까?
다음 기일.